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벌써 주말입니다. 주일날 우리 만날 걸 생각하시면서 주일 예배를 위해 기도하실 텐데요. 여러분에게 조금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서 제 마음이 참 편치가 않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신문 방송을 통해서 접하고 있을 테지만 독일을 포함해서 유럽 전역에 이 코로나19가 확산 일로에 있습니다. 정말 염려했던 일이 생겨나네요. 백신의 접종도 그렇게 원만하지 않고요. 또 독일 연방정부에서는 23일자 오늘부터죠. 연방정부 차원에서 코로나19 확산과 관련한 종합적인 대책을 이제 집행할 수 있는 그런 법안을 상하원에서 통과되어진 그런 모양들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은 조금 유연할 수도 있고요. 어떤 부분은 조금 더 강화되어졌는데요. 저희 만하임이라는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보면 이번 주 내내 200명이라는 숫자를 상회하는 그런 확진자 수가 집계되고 있습니다. 흡사 작년 이맘때와 같은 상황을 보게 됩니다. 작년에도 저희가 부활절 예배조차도 예배 현장에서 드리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시작했고요. 그리고 6월에 들어와서야 현장 예배로 돌아올 수 있었는데 지금도 그런 상황이 반복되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고민 끝에 재직들과 함께 이번 주부터 현장 예배를 온라인 예배로 전환하면 안 되겠다. 그것이 지금 현재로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아니겠나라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안타깝지만 여러분들에게 또 이 시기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그 시간의 소중함을 한 번 더 느낄 수 있는, 그래서 다음 언제 시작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현재 감염자 숫자가 150명 수준으로 떨어지지 않는다면 현장 예배를 다시 시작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속히 이 감염자 숫자가 떨어져서 우리가 현장 예배, 작년에는 6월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었지만은 그 기간이 조금 더 당겨질 수 있기를 그렇게 기대하면서 우리 기도하십시다. 특히 우리가 함께 대면하고 만나는 시간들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거의 없다시피 한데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말씀과 기도의 시간들 소홀히 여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 가정과 일터 돌아보시면서 또 공부하는 우리 청년들, 그리고 축구 열심히 연습해야 하는 우리 청소년들 한 사람 한 사람 또 하나님께서 돌보고 계시는 것, 그거 믿으면서 모든 시간들을 잘 사용하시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또 우리 만하임 주님의 교회 지체들과의 관계 긍정적인 방향으로 함께 유지할 수 있어서 참 좋겠습니다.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할 거고요. 혹시라도 힘든 일이 있으시면 제게 지체하지 말고 연락을 주시고, 아니면 셀장이나 또 집사님들과 함께 교제하시면서 우리 믿음 조금 더 견고해지는 그런 기회로 삼았으면 합니다. 여러분, 이 안타까운 소식을 여러분에게 전하는 우리 모두의 마음들 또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이 시기 잘 이겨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현장 예배를 만날 때까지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